지금 여기 나는 여기 거리로 나와서 호떡을 이렇게 먹고 있는데, 이제 호떡이 할아버지가 지금 100세 되신 102세 되신 할아버지가 계셔. 그래 내가 할아버지라고 했다가 되게 혼난 거야. 근데 할머니도 같이 다니시네. 할머니가 입술 찌르시고 굉장히 이쁘셔. 그냥 봐봐. 보통 이쁘신 게 아니야. 한번 이 얘기를 하셔봐.
괜히 바람 나요 그러면.
바람나?
그 사람이 와서 꼬실 거 아니요. 그럼 나는 어쩌라고.
아니 근데 할아버지가 그냥 굉장히 무서우신 분이야. 할머니가 꼼짝 못해. 어? 그 바람 난다 이거야. 내가 이렇게 화면을 찍으려고 하니까 너무 이쁘다고 하시면 또 바람이 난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네. 근데 호떡도 되게 잘 드셔. 맛있어가지고 두 개, 세 개 들으셨어. 식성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 입이 봐봐. 입이 어마어마하게 커. 잘 먹어. 잘 먹어.
누가 네가 이빨 없어서 잘생겼네.
아니 호떡을 왜 이렇게 잘 먹어? 아니 호떡을 왜 이렇게 잘 먹냐고 호떡을. 아니 그래 내가 나는 이렇게 길거리에서 이렇게 그 뭐야 맞짱을 뜨기 위해서 이게 나오신 분이, 예? 이렇게 길거리에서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나는 호떡을 이렇게 하나 먹고 있는데, 저 102세 되신 할아버지는 102세 되신 할아버지는 호떡을 3개를 먹는다 이거야. 근데 지금 아침 밥을 먹고 나와서 지금 3개를 먹으니까 식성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거야. 입도 엄청 크네. 102세 되신 분인데. 그리고 하나 할머니를 얼마나 애끼는지 막 팔짱을 끼고 다니셔. 이렇게 부러워 죽겠네.
다 해주니.
아니 부러워 죽겠어. 그냥 할머니를 갖다가 그냥 공주 모시듯이 하시고 손잡고 다니시는 거야. 이렇게.
공주보다 안 이뻐.
예, 공주보다 더 이쁘대. 봐봐. 얼마나 이쁜지 얘기해봐.
아, 마누라는 언제든지 공주보다 이쁜 거야. 그러니까 누구든지 나이 먹을수록 젊어서는 괜찮아, 아무래도. 나이 먹으면 언제든지 그냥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다정한 친구가 돼주면 제일 사랑한 거예요. 알았죠?
아니, <laughs> 근데 이 할아버지가 우리 철하고 우리도 젊은 사람들도 고통 속에 사는데 너무 평화스럽고 너무 그냥 다정한 모습이 부러워 죽겠네. 다 죽게 생겼는데 그냥 아니 102세면은 진짜 기계가 고장날 때가 됐는데도 아니 호떡을 3개를 먹는 거야. 얼마나 건강한가. 102세래. 102세. 어? 102세인데 호떡을 3개를 먹는 거야. 그냥 젊은 사람도 한 개 먹기가 힘들어. 이게 호떡이 얼마나 내용물이 많은데 영양분이 얼마나 많은데 어떻게 할아버지 102세 된 할아버지가 3개를 먹냐고 이게. 근데 <laughs> 많이, 많이 드시는 분은 되게 많이 드실 것 같아. 아니 나는 2,000원짜리야. 이게 2,000원짜리 먹는데 이게 1,000원짜리인가 이거요?
2,000원짜리.
2,000원.
1,000원짜리는 그냥 설탕하고 견과류만 들어.
아, 예, 근데 이게 2,000원짜리래. 또 2,000원짜리
이건 치즈가 들어가서
내가 여기서 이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막 사먹는 거야. 사정없이 사먹네. 아니 또 한 분이 오셨어. 아니야, 안 팔렸는데 내가 막 떠드니까 계속 오시는 거야. 떠드니까 내가 그냥 입 떴다 뭐해, 입 떴다 뭐냐고. 내가 나이가 죽을 때가 다 됐어. 그냥 넉넉히 있으면 죽어. 넉넉히 있으면 죽는다고. 근데 내가 이게 넉을 놓지 않고 이렇게 나오니까 사람들 나를 무시한다고. 그런데 이분께 젊은 분도 나를 굉장히 반갑게 하시네. 눈을 쑥 하고 <laughs> 웃어주시니까 내가 마음이 따뜻해. 아니 나를 갖다 그냥 차갑게 사자처럼 덤벼들어가지고 나를 욕하고 그러면 내가 상처가 되는 거야. 내 마음이 그냥 찢어져, 찢어져. 그래가지고 그냥 어둠이 막 내려가지고 비가 내려가지고 내 마음이 그냥 굉장히 막 차가워져가지고 내가 몸이 아플 것 같아. 뭐 정신이 아플 것 같아. 그래서 이봐요, 반바지야. 젊은 사람이라 반바지. 그냥 반바지 입고 줄을 서 있어. 그냥 사람들 여자건 남자건 지금 호떡을 먹기 위해서 줄을 서 있다고 전부. 그냥 내용이 중요하지. 하나라도 더 팔아야 되잖아. 지금 세 개야. 세 개. 한 개가 아니야. 세 개. 다 세 개씩 사가. 지금 나만 이게 한 개야.
세 개 오면 5개, 5개.
2,000원짜리. 아니 나만 이렇게 한 개야. 사람 그 사장님께서 안 웃다가 계속 웃으시는 거야. 내가 이렇게 그래서 돈이 들어가니까 엔돌핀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웃는 거지. 엔돌핀이 없으면 어떻게 웃겠어. 근데 이분도 그 남자분이신데 성형을 하신 것 같아. 눈 성형을.
저 성형 안 했어요.
아, 눈 여기다 대고 한번 얘기 한번 보자.
아니요, 저 방송 있는 거, 안 나와요.
아니 그냥 유명한 채널이 아니니까, 유명한 채널이 아니니까 한번 봐주세요. 그냥 노인들만 오는 채널이니까 한번.
아, 노인분들만요?
예, 그래서 한번 봐주세요. 한번 눈썹 봐보세요. 눈썹.
저 성형 안 했어요.
아니 성형했는데, 성형 안 했다.
<laughs> 아, 성형 안, 진짜 안 했어요.
아니 성형했는데 성형 안 했.
아, 성형 안 했어요, 이거.
아니 나도 막 성형을 하고 이발소 하시는 분이 80세 되신 분이 성형을 하셨어.
쌍꺼풀이 없잖아요.
근데 그분이 나보고 25만 원에 해준다 그러더니 내가 안 낸다 했더니 계속 내려가서 지금 8만 원까지 내려간 거야. 성형해준다. 근데 이분은 성형했는데 안 했다고 그래. 굉장히 이쁘잖아. 아니 눈썹 아까 봤잖아. 그냥 눈썹이, 나는 눈썹이 애들이 때려가지고 눈썹이 없어요. 막 애들이 막 돌 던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그래 눈을 이렇게 눈썹을 그려야 되는데 8만 원 더 나고 그러잖아. 8만 원. 그래서 내가 유튜브 해가지고 8만 원을 어떻게 버냐고. 그래서 내가 지금 이분 되게 부러워 죽겠네. 다시 봐봐. 이게 성형한 게 아닌가.
아, 성형 아, 성형 안 했어요.
아니 봐봐.
<laughs>
아니 성형했는데 안 했다고 그래. 아니 저렇게 까만, 나는 봐봐 희미하잖아 눈썹이.
원래 그래. 원래 그래.
아니 눈썹이 되게 희미하잖아. 근데 이분은 그냥 그 성형을 하신 거라고 지금 분명히 이렇게 그냥 봐봐 당당하게 당당해. 웃는 모습이 왜 이렇게 좋아. 웃는 모습 봐봐. 웃는 모습이 그냥 진짜 해바라기야 해바라기.
아, 지금 예, 눈부셔서요.
아니 웃는 모습이 그냥 너무 좋으셔.
<laughs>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좋으시다고 웃는 모습이.
예.
아니 이분께서 그냥 이렇게 웃으시니까 방실방실 웃으시니까 나도 그냥 기분이 되게 좋네. 아침부터 이렇게 찡그리면 얼마나 기분이 안 좋아. 찡그리면 그냥 꽃도 방실방실 웃어야 그 나비들이 벌들이 날아와서 그것이 꿀을 따먹지. 그냥 썩은 썩은 냄새 나면 누가 그 옆에 가겠냐고. 이분 봐봐 당당해. 무슨 운동을 하신 것 같아요. 체격이 99점이야.
아이,
100점이야 100점 체격이.
살쪄서 그래요.
예?
살쪄서 그래요.
아니 건강이 넘치시는데 뭐가 살이 쪘다고 그러셔. 재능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느낌에 그래 재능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그리고 힘이 어마어마하게 좋을 것 같아. 힘이 막 그 100점에 건강 100점. 건강이 최고의 재산이야. 최고의 재산. 예? 1위가 건강이야. 1위가 사람이 성공하는 데 있어서 1위가 예? 건강이라고 건강. 근데 성격도 두 번째 성격. 근데 성격 봐봐. 이 사람 성격이 얼마나 좋게 생겼는가. 성격이 말도 못하게 좋게 생겼어. 그래 다 갖추신 분이야. 다 갖추신 분이라 진짜 이제 돈방석에 앉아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됐어?
저 올해 48이요.
아니 나는 30살 안 된 줄 알았더니 48이야. <laughs> 옛날 같으면 할아버지야. 아니 봐봐 30살도 안 되게 보여.
아니, 48이요.
진짜요?
예.
아이고 진짜 아니 48이래. 나는 깜짝 놀랐어. 지금 이게 난 30살 안 된 줄 알았어.
저는 57이에요.
예?
57.
57? 아니 선생님께서는 57이래. 봐봐. 근데 되게 젊게 보이잖아. 지금 되게 젊게 사시는 거야. 아니 누가 48이라고 누가 얘기하겠어. 이렇게 생기신 분을. 결혼하셨어요?
아니, 아니, 안 했어요.
아 결혼 <laughs> 다 결혼 안 했어. 다 이 동네는 왜 이렇게 결혼 않고 살으셔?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아니 이 동네는 왜 이렇게 결혼들은 참 남자건 여자건.
예, 수고하세요.
아니 지금 58 되신 분도 호떡장사 하시는 분 결혼 안 했지. 이분도 지금 그 48이라는데 결혼 안 했지. 아니 다 결혼 않고 혼자 사시네. 그게 돈 벌기가 힘드니까 그런 거야. 세상이 맞짱 뜨다가 이게 돈 벌기가 왜 이렇게 어려워. 아니 돈 벌기가 왜 이렇게 어렵냐고. 그 어려우니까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결혼을 하질 못 하는 거야. 옛날 같으면 18, 19살에 다 결혼했잖아.
결혼했는데 지금은 먹고 살기가 물가금이 왜 이렇게 비싸? 물가금이. 그래 장사가 남는 게 없는 거야. 어? 그러니까 장계 가기가 왜 이렇게 그 돈이 없으니까 못 가는 거지. 가고 싶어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